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이거 이 일차, 이 일차 보상 한번 쭈루룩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방 가, 가야 되는데 오늘도 가기가 너무 귀찮다. 그냥 가서 오늘은 그냥 접속만 하고 강화 다섯 번만 하고 올까 싶은데, 아, 그 솔직히 너무 가기 귀찮긴 하죠. 뭐 집 앞에 한 십 분 거리긴 한데 사실 가기 귀찮긴 한데 일단은 칠월 십칠일 보상부터 한번 쭈루룩 까보도록 하겠습, 하겠습니다. 좀 대박 한번 떠주나 오늘? 한 오십억 정도 먹어보고 싶긴 한데 일단 여기서 수술 쿠폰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수술 쿠폰 이십오 퍼센트. 음, 수술 쿠폰이 좋아. 그 다음 선수팩까지. 여기서도 수술 쿠폰 삼십 퍼센트. 수술 쿠폰 진짜 많이 주죠. 일단 스페셜 코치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얘는 뭐 크게 기, 기대 안 하니까. 전력 질주? B형 침팬침 전력 질주? 아, 침팬침은 나왔는데 깨비. 일단은 사천만원. 사천만원 먹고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 일억 일천, 일억 일천만원에 일억 육천오백만원. 지금까지 일억 육천오백만원 나왔고 이것도 한번 까봅시다. 그러면 이억 천만원 대충. 이억 천만원. 그리고 얘는 뭐지? 이것도 보상 중 일부인가? 어, 이것도 보상이 있네요. 이억 육천만원에 삼억 사천만원. 삼 점 사억, 삼 점 사억 떠주고요. 아, 좀 대박 한 건 떠야 되는데. 삼 점 사억에 사 점 사억, 사 점 사억, 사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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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좋은 것 좀. 어? 아, 크레스포. 지금까지 사 점 사억에다가 오 점 일억, 오 점 일억 됐고요. 오 점 오억. 지금까지 오 점 오억. 아, 근데 선수팩 뭔가 깔 게 많긴 하다. 오 점 칠억. 지금까지 오 점 칠억. 육억. 지금까지 육억 떴고. 아, 맛있는 거 하나 안 주냐? 맛있는 거? 일단 이거부터. 육억에다가, 야, 설마 십억 정도밖에 안 뜨나? 어, 이거 잘 뜬 거 같은데? 아, 이억. 음, 칠억 팔천만원. 칠억 팔천만원 하고, 여기서 그냥 토치 호날두 하나만 떠줘. 칠억, 구억. 구억 한 육천만원 정도 지금까지. 일단 십억은 먹었죠? 일단 십억은 대충 먹었고, 마지막 제발 제발. 어, 뭐야 뭐야, 왜 갑자기 피파 멈췄어? 얼마나 좋은 거 주려고. 아니, 왜 멈추는 거야? 아, 이 일차 보상 한 십일억 정도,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 먹었는데 한번 볼까? 근데 이게 제값에 팔리나? 제값에 그래도 대충 팔리긴 하네요. 아무튼 지금 어 뭐야, 지금 백사 재료 엄청 싸구나. 재료들 많, 지금 보니까 사실 분들은 사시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 일차 보상 버닝도 다들 대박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